자, 이번에 보여드릴 기술은요, handrail 변형 콤보인데요. 자, 먼저 handrail을 하기 전에 들어가는 기술이 있습니다. 변형 콤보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자주 쓰는 기술인데, 자, 이런 식으로 돌려서 handrail 들어가고, 자, 여기서 저는 예전에 캔디 레인 동작으로 들어가서 마무리를 했던 제 콤보가 있어요. 자, 그거를 지금부터 알려드릴 거예요. 자, 먼저 이쪽에서 일 점 오를 해주시는 거예요. 일 점 오를 하고, 자, 왼손 검지를 몸 안쪽으로 이렇게 틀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틀어주시고, 자, 여기서 요요가 이쪽 몸 안쪽으로 오게, 자, 한 바퀴만 이렇게, 그쵸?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 점 오에서 손가락을 자기 위, 손 위치로. 자, 이때 세 줄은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자, 이때 몸 안쪽으로 하고, 자, 이렇게 돌리고, 자, 그 다음에 검지를 바깥으로 이렇게 다시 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요를 이 줄 앞으로 다시 이렇게 오게 만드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일 점 오 돌리고 손가락 원위치 이 줄 앞으로 요요를 이렇게 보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요요가 기울지 않도록 잘 유지를 해주고요. 자, 여기서 요요를 앞까지 보냈죠. 자, 손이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 이 상태에서 자, 요요를 오른손 쪽으로 가, 가게 만들어서 자, 이렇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려주고, 자, 그 다음 다시 왼, 오른손 검지를 이런 식으로 올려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일 점 오를 여기서 또 걸어주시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왔다가 다시 일 점 오를 걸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그때 배웠던 handrail 콤보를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네, 그다음 다시 오른쪽으로 일 점 오 하고, 자, 왼손을 다시 일로 보내고 아토믹 파이어를 하고 다시 제자리로. 네. 자, handrail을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handrail 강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일 점 오 하고 오른손이 이쪽으로 가고 오른손 이게 자, 몸 쪽으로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아토믹 파이어 한번 하고, 자, 오른손을 다시 이렇게 꺾어주세요. 자, 그 다음 다시 자, 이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 모양 만들고 다시 이쪽으로 일 점 오, 왼손을 이쪽으로 꺾어서 또 아토믹 파이어 하고, 자, 이렇게 꼬여있는 줄을 다시 정리를 한 다음에 자, 이렇게 오면은 handrail까지 완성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앞서 배웠던 캔디 레인 원을 이어주는 동작인데요. 자, 먼저 handrail 들어가고 캔디 레인 원은 전 여기서 들어가요. 여기서 요요만 띄워서, 자, 요요를 띄워서 검지를 잡은 다음에 그렇죠, 후디니 마운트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캔디 레인 원 동작으로 가면은 네, 제 기술 콤보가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서 배운 handrail하고 캔디 레인 원은 제가 이미 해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걸 보시고 참고하시면서 따라하시면 되세요. 자, 다시 해볼게요. 자, 일 점 오를 해서 몸 안쪽으로 돌리고, 여기까지 온 다음에 일 점 오 가서 다시 handrail 간 다음에 다시 풀어줘서 자, 캔디레인 원까지 해서 마무리 시켜주시면 제가 예전에 썼던 이제, 이제 handrail 사이드 콤보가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따라해 보시고 여러분도 이제 여러 가지 기술을 배우신 것들을 이렇게 한번 조합을 해보세요. 그럼 기술이 다 이렇게 이어지면서 긴 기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handrail, candy rail 조합 콤보였습니다.